네, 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오늘은 이 일차까지 마무리를 한 상태로 원소술사 가이드를 살짝 진행해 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초반 정복자 보드라던가 문양을 못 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을 설명드릴 건데요. 기술은 제가 스타터 가이드에서 올려드린 게 있지만 살짝 조금 더 바꿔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먼저 기본 기술에서는 화염탄하고 서리화살 하나씩 찍었고요. 그 다음에 핵심 기술에서는 얼음파편 빌드이다 보니까 얼음파편을 다섯 개 전부 찍어줬습니다. 이후에 강화, 파괴적인 트리까지 타서 취약 걸어주는 효과를 쓰고 있고요. 상급 얼음 파편을 쓰면은 주변의 적들에게 더 많이 퍼지는 효과가 있는데 초반에는 딜이 더 중요해서 파괴적인 얼음 파편을 추천드릴게요. 근데 나중에도 파괴적인을 쓸 겁니다. 패시브 쪽에서는 파멸과 원소지배 세 개를 찍어줬고요. 다음으로 방어기술 쪽에서는 아이템 효과로 화염보호막하고 얼음 갑옷을 하나씩 얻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스킬 슬롯 보면은 안 찍었지만 가져와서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템에서 방어 스킬을 못 올리신 분들은 옆에 있는 원소지배를 되돌려서 하나씩 찍어주신 뒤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순간이동에서는 빛나는 순간이동으로 피해 감소를 챙겨줬고요. 다음 데미지 올라가는 유리대포 세 개, 원소 조율은 하나면 충분하고요. 서릿발은 다섯 개 전부 다 찍어주었고 신비한 서릿발까지 써서 광역 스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광역 스킬인 이유는 서릿발이 주변의 적을 빙결 상태로 만들어주는데 빙결 상태의 적에게 자동으로 얼음 파편이 나가는 얼음 파편 마법 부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릿발을 사용하면 주변의 적이 얼고 그 주변의 적들을 향해서 얼음 파편이 나가는, 그래서 광역 스킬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다음으로 구현 기술에서는 행운 적중을 높여주는 정밀 마법 세 개와 보호막을 챙겨주는 피해 감소 세 개 챙겨줬습니다. 이후에 번개창을 불러낸 번개창까지 써서 주변의 적들을 기절시켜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숙련 기술에서는 순간 빙결 사용해서 적들을 얼리는 효과 좀 챙겼고요. 그 다음 걸신들린 불길이 너프가 되었지만 여전히 초반엔 이것을 대체할 만한 패시브가 없습니다. 나중에는 불타오른 적들을 다 빼고 다르게 챙길 방법을 생각해보고 있지만 지금 당장은 걸신들린 불길이 가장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궁극기 쪽에서는 냉기족 패시브를 전부 다 세 개씩 찍어주었고요. 마지막으로 핵심 지속에서는 눈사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 슬롯 같은 경우에는 화염보호막, 순간이동, 서릿발, 번개창, 얼음갑옷, 얼음파편 사용 중이고요. 평타 스킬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후에 마법부여에서는 얼음파편과 화염탄을 넣었고요. 화염탄은 고액 난이도 전까지는 여기는 원소지배를 다 되돌리고 화염구를 하나 찍어서 화염구와 얼음파편을 사용했어요. 고액 난이도 넘어와서 화염탄으로 바꿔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실 정복자 보드입니다. 정복자 보드는 제가 초반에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원소술사 졸업이라는 영상의 보드와 똑같이 찍고 있는데 안에 있는 문양 같은 게 조금 달라졌어요. 먼저 시작 보드에서는요, 비물리 피해 쪽을 찍고 위로 올라가서 민첩 노드들을 좀 찍어주었습니다. 위쪽에서도 비물리 피해를 전부 다 찍어주었고 다음으로 넘어가요. 초반에는 문양보다도 그냥 노드 길을 따라서 최대한 빠르게 최대 마나치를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보드에서는 착취를 써서 취약 피해를 높여줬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이 극대화 피해를 높이더라도 극대화 확률이 낮으면 극대화 피해는 무효 옵션이에요. 그래서 극대화 확률을 챙기기 전까지는 취약 피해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착취를 챙겨서 반경 내 민첩이 이십칠까지 해서 보너스 효과까지 챙겨줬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보드에서는 전화쇄도 보드고요. 자, 여기서는 기절한 적한테 피해 증가가 있는데 이 기절적 피해 증가는 아까 번개창에서 기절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절하는 적들 데미지를 좀 챙겨주었고, 여기에 이제 파괴 문양을 사용해서 극대화 피해를 좀 챙겨줬어요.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맞추면 맞출수록 극대화 확률은 쉽게 올라가기 때문에 파괴 문양을 써줬습니다. 다음으로 최대 마나를 최대한 빠르게 챙겨줬죠. 그리고 다음 보드는 원소 소환사 보드인데요. 이걸 선택한 이유도 초반에 최대 마나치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정복자 보드만으로 최대 마나가 사십사만큼 올라가요. 그리고 아까 기술 트리에서 삼만큼 올라가서 마나가 사십칠이 보장이 됩니다. 제 최대 마나는 현재 백오십팔이 돼서 스킬을 난사할 수 있을 정도의 마나가 되고 있고요. 세 번째 보드의 문양은 마시는 자를 쓰고 있는데 그냥 주변에 의지력 노드를 조금 찍어주어서 건강 상태일 때 공격력 증가를 조금 챙겼습니다. 아직 문양도 레벨이 일이에요. 이 문양은 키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장착만 해서 구색을 맞춰줬고요. 바로 위로 올라가서 중요한 보드죠. 혹한의 운명 보드를 선택해서 취약 피해를 많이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전술가 보드를 사용해서 이 희귀 노드의 효과가 증가하는 옵션을 챙겨주었는데, 전술가 노드는 포인트 투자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초반에 레벨업 몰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술가만 키워서 지금 전술가의 문양 레벨이 십오가 달성돼서 범위가 한 칸 늘어났어요. 전술가 벌써 십오 레벨이죠. 문양 레벨이 십오가 될 때 범위가 한 칸 늘어나기 때문에 저는 전술가를 일 순위로 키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착취, 세 번째로 파괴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는 마시는 자도 괜찮고요. 나중에 동상이라는 문양을 써도 되는데, 우선 그 다음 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는 일곱 개의 보드를 사용하는 빌드로 갈 생각입니다. 눈보라 위상이 아직 안 나왔어요. 고액 난이도를 돌고 있는데 아직 눈보라 위상을 못 먹어서 눈보라 빌드로 갈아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보라 빌드가 준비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이제 아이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템은 전설 위상하고 중요 옵션 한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투구 같은 경우에는 서릿발 위상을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옵션은 최대 마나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입니다. 이 두 가지만 챙겨주신 상태에서 아이템 위력이 높은 걸 사용해주시면 좋고요. 보석은 빨간색의 루비 보석을 사용하는 게 효율이 가장 좋아요. 다음으로 갑옷은 제가 운 좋게 무한의 회복을 어제 먹었습니다. 근데 무한의 회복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레어 갑옷 중에 위력이 높은 걸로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옵션은 생명력과 방어력이 달려있는 걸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위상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 있는 불복의 위상이라는 걸 추천드릴게요. 케지스탄의 저주받은 운명의 전당이라는 곳에서 힘의 전서로도 얻을 수 있는데 방어력 증가하는 거예요. 이게 너프당해서 효과가 안 좋다고 하지만 초반에는 이만한 위상이 없습니다. 방어력 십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생존에 크게 도움이 될 정도로 초반엔 이만한 위상이 없기 때문에 케지스탄에 있는 여기 저주받은 운명의 전당 돌아서 힘의 전서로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옷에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장갑 같은 경우에는 얼음 파편 등급 올려주면서 극대화 확률을 챙겨주세요. 극대화 확률을 최우선적으로 챙기는 이유는 번개창에서 극대화가 적중되면은 적들을 기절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절적에게 피해 증가를 챙기기 위해서라도 장갑에서는 극대화 확률을 챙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머지는 공격 속도와 행운의 적중 확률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장갑에서는 저는 눈사태 효과 증가를 쓰고 있어요. 눈사태 위상이 어떻게 보면 마나 관리의 핵심 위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굳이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얼음심장 브레이스를 쓰고 있어요. 얼음심장 브레이스는 서릿발로 주변의 적을 얼리거나 아까 빙결 효과로 적들을 얼렸을 때 그 빙결된 몬스터가 터지면서 서릿발이 한 번 더 터지는 효과인데요. 이 바지를 쓰셔도 괜찮고 레어 바지를 쓰셔도 괜찮아요. 레어 바지를 쓸 때는 방어력 증가라던가 피해 감소 옵션을 우선적으로 챙겨주시고 얼음심장이 있다면 얼음심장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장화에서는 서릿발 등급, 이동속도 두 가지가 중요하고요. 위상으로는 군중 제어가 없는 적에게 적중하면 주변의 적들에게 군중 제어가 퍼지는 효과, 이 효과를 꼭 챙겨주세요. 이 효과를 챙겨야 여러분들이 서릿발이나 아니면 번개창을 써서 적을 군중 제어로 만들었을 때 주변의 적들에게까지 퍼지는 효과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기는 다른 것 필요 없이 아이템 위력이 높은 것만 사용해주시면 돼요. 옵션을 보면 저도 유효 옵션이 하나밖에 없죠. 지능밖에 없는데 위력이 높은 걸로만 사용하시면 돼요. 한 손이든 양손이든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한 손을 쓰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위상은 저는 양손을 쓰기 때문에 공격 속도가 느려서 핵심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공격 속도 증가하는 옵션을 쓰고 있습니다. 중요 옵션으로는 극대화 피해, 핵심 기술 피해, 취약 피해, 지능 이 정도 옵션을 써주시면 좋은데 옵션보다는 위력을 우선적으로 신경 써주세요. 자, 중심점은 지금 없지만 중심점을 만약 드신다면 옵션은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와 극대화 확률 두 개네요. 그 두 가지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아이템 위력이 높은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부터는 위상과 이번 시즌 신규 심장들이죠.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에서 중요한 옵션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와 모든 방어 기술 등급 플러스 일이라도 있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모든 방어 기술 등급이 일이라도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얼음 갑옷과 화염보호막 스킬을 빼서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방어 기술과 이동속도, 그 다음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위상은 마나가 백 이상일 때 극대화 확률이 증가하는 옵션인데 지금 제 마나 최대치가 상당히 높다고 했죠? 백오십팔이나 되기 때문에 이 효과를 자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나 최대치를 우선적으로 높여준 이유가 이 위상을 목걸이에 넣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심장을 넣었는데 심장 옵션으로는 이게 탈라샤라는 심장의 옵션이에요. 각 고유 원소로 피해를 줄 때마다 주는 피해가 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마법부여에 화염탄을 넣어놓으면 번개창으로도 이 스택이 쌓이고 얼음 파편으로도 이 스택이 쌓여요. 근데 같은 화염이라 총 삼 스택이 쌓여야 되는데 지금 버그인지 사 스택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피해 증가가 무려 사십팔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악한 심장을 꼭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반지죠. 반지의 옵션도 극대화 확률과 뭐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행운 적중 확률, 자원 생성량 이 정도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는데 위상은 얼음 파편 관통 효과를 썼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심장도 굉장히 중요한데 극대화 적중 시 무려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주는 옵션인데 이건 플러스입니다. 고변사는 아니에요. 근데 그 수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대신 비극대화 시 주는 피해가 상당히 감소를 하게 되는데 지금 제 능력치를 보게 되면은 극대화 확률이 삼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근데 여기에 정령술사 효과까지 더해진다면은 팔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극대화 확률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극대화 확률이 매우 잘 터지기 때문에 저 심장과의 시너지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이게 바뀐 부분 중 하나인데요. 원래 반지에서 기절한 적에게 피해가 증가하는 위상을 썼어요. 근데 그 위상의 수치가 반토막으로 너프를 당하면서 이제 영재의 위상을 쓰고 있습니다. 힘의 전서로도 얻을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 있는 기술을 사용했을 때 마나가 회복되는 옵션이라 여러분들이 쿨 타임 있는 스킬 일 번부터 저는 마우스 왼쪽 클릭에 얼음 갑옷까지 넣고 있는데 총 이 다섯 가지의 스킬을 쓸 때마다 마나가 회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극대화 확률, 뭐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등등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간 심장이 이번에 원소술사를 상당히 좋게 만들어주고 있는 심장이죠. 진노한 심장이라고 이발사이라는 옵션인데 이건 제가 따로 영상으로 올린 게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핫한 그리고 좀 말이 많은 보석이기 때문에 가장 크게 혜택을 받은 직업이 원소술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지의 옵션이 데미지를 축적시켰다가 한 번에 터트리는 옵션인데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떠요. 저지불가인 적한테도 좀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핫한 보석이기 때문에 꼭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석이 너프될 수도 있으니까 너프되기 전에 얼른 악몽 던전을 돌면서 문양 레벨업을 좀 진행해 주시고요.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정복자 보드와 문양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셔서 급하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후에 눈보라 빌드로 바꾸게 되면은 눈보라 빌드도 가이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가 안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